법을 몰랐다고요? 아니면 법을 잘못 알고 계셨다고요? 법을 제대로 읽어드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 법 읽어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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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여러분 뭐 이제 직장인들이 보통 연말 연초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연봉 협상이죠.
호.
예, 연봉 협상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기리 씨?
저는 일단 예, 제가 해본 거는 그런 거밖에 없어요.
출연료 협상?
근데 아, 연봉 협상이란 개념은 마음에 드는 연봉을 부를 때까지 흥정을 계속하는 건가요?
그렇죠. 흥정? 예, 막 부장님한테, 아니 부장님 저 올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 뭐 이런 얘기?
저는 해봤는데 보통 사실은 협상이라고는 돼 있는데
음.
네네.
통보일 경우가 많고요.
그렇죠.
저희 회사
예.
음.
같은 경우는 전에 실적이 다 나오기 때문에 저 협상 안 하겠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올려주세요 이랬던 경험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우리들의 법 출연할 때만 해도 출연료 협상이 제가 이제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네. 아, 전혀 안 이루어진 채 왔어요?
네네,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어. <laughs> 일 년 뒤에 한번 시작해 봅시다.
아, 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저희가 확실히 그 직장인들, 예, 이 연봉이 굉장히 좀 첨예하거든요.
네.
나는 열심히 일한 것 같은데 정말 이거밖에 안 들어와.
그렇죠. 그럼요.
뭐 이런 이제 생각을 하는 순간 퇴사에 대한 고비도 오는 거고.
그럼요.
음.
자, 근데 이렇게 퇴사를 하는 과정에서 예기치 않은 문제들이 발생을 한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소개할 사연 역시 퇴사와 관련된 사연이라고 합니다. 확인해 보시죠. 아, 김 과장. 아, 요즘 매출이 별로잖아. 올해 연봉도 지난해 수준에서 좋게 좋게 넘어가자고. 대신 한 잔 쏠게.
아니, 부장님, 올해는 꼭 올려준다고 하셨잖아요. 이런 법이 어딨어요.
아휴, 자네도 알잖아. 회사 사정, 응? 돈 나올 구멍이 있어야 말이지. 좀만 더 참아봐.
아니, 재작년에도 내년에, 작년에도 내년에, 올해도 내년에, 내년에도 내년이라고 할 거잖아요. 저는 더 이상 이런 대우 못 받고 다니겠습니다.
어허, 이 사람 또 왜 이래? 여기서 나가면 어디 좋은 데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 진짜 제가 이 회사에 기여한 게 얼만데. 아, 그래요. 저 없이 잘 해보시죠. 저는 나갈랍니다. 잘 먹고 잘 사십시오.
그래, 어, 나가봐. 그러면 내가 이 바닥에 아예 발을 못 붙이게 만들 거야, 내가. 나가기만 해봐, 어디.
띠링띠링, 거기 우법 쇼핑몰이죠. 여기요, 지금 홈페이지가 이상해가지고 제가 연락드렸어요.
예? 아니, 홈페이지가 이상해요? 점검 시간도 아닌데. 잠시만요, 고객님.
아, 빨리요, 빨리요. 저 이거 지금 선물할 거라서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내일 모레 도착하려면 지금 사야 되는데 빨리 복구해 주세요.
어, 이거 왜 이래? 아, 고객님, 뭔가 오류가 좀 있나 봅니다. 저희가 빨리 원인을 확인해서 수정해 놓을게요.
아니, 이러면 곤란해요. 정말 쇼핑몰은 속도가 생명인데. 어, 전 딴 데 가서 알아볼게요. 딸깍.
전 팀장, 꼭 무슨 일이야? 아, 뭐야, 무슨 문제 있어?
아이고, 홈페이지가 이상해요. 그 수정하려고 보니까 회사 계정에도 파일도 비어있고 문서가 딱 하나 있는데 이- 이런 그림이.
뭐야 이거? 도비는 자유. 안녕히 계세요? 가만 있어봐. 야, 이거 김 과장이 범인이네. 빨리 전화해봐.
띠링 띠링. 아, 예, 김 과장님. 아, 자료가 없어요. 그 싹 사라졌어요. 아니, 대체 뭘 하신 거예요?
아, 그 자료? 그거 내가 컴퓨터 휴지통으로 옮겨놨지. <laughs> 다들 심장이 철렁했지. 골탕 좀 먹어봐라.
아니, 왜 이런 짓을. 아, 잠시만요. 아, 부장님, 그 휴지통에 자료가 있어요.
봐봐, 어디? 다 있는 거 맞아? 아니, 이거 빠진 자료 없는지 밤새서라도 꼼꼼히 확인해 놓으라고.
아, 이걸요? 이게 사천 개가 넘는데? 아, 이거 대체 언제요? 아, 그 김 과장님 전화 끊어요. 아, 저 바빠요.
에이, 김 부장 또 입으로 일하고 전 팀장한테 일 다 벌어줬지? 거기 있어봐야 그 고생만 해. 전 팀장 거기서 나와. 그냥 나랑 창업하자. 어? 거긴 김 부장 때문에 안 돼, 안 돼. 될 수가 없어, 그냥. 키만 큰 자식.
아, 맞아요.
그.
제가 왜 여기서 이렇게 노예로. 부장님, 민기도 자유예요. 부장님이 직접 야근하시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전 팀장 기다려, 기다려. 아니, 나갈 때 나가라도 이건 해놓고 가야지. 나 안 그러면 고소할 거야. 가지 마. 아, 전 팀장이 지금
이야.
네.
어, 뒤통수를 치고 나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라고요? 어, 김 부장이 키만 컸지?
어? 아니, 여기, 아, 아, 작가님이.
<laughs> 김 과장? 어디 그런 문장이 있어? 하나도 없는데 말이야.
어디에 쓰신 거예요? 어디다가?
<laughs> 자, 근데 사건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니까 이제 회사에 불만을 갖고 어쨌든 퇴사를 하면서 그냥 나갔으면 되는데 그런 관련 자료들을 싹 뭔가 좀 처리를 했나 봐요.
네. 네.
자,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까?
네, 뭐 재미를 위해서 약간의 양념을 치긴 했는데
네.
네.
실제 얼마 전에 판결이 난 사건이고요.
음.
아. 온라인 쇼핑몰 업체에서 마케팅 업무를 담당한 A씨가 구글 계정하고 이제 홈페이지 계정 관리를 맡았던 거예요.
네.
근데 이제 회사와 수익 배분 등에 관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퇴사를 하면서 업무용 파일 사천여 개를 삭제를 했습니다.
어. 우와.
네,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홈페이지 관리자 계정의 비밀번호를 바꾼 후에 홈페이지 양식을 또 초기화했고 <gasps> 쇼핑몰 디자인까지 삭제를 하고서 회사를 나와버렸습니다.
이야,
이야.
야, 아니, 근데 사연을 이제 우리가 읽을 때는 김 과장이 휴지통에 자료가 있다고 했잖아요.
웬일이야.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싹 없애버린 거예요?
아, 뭐 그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A씨는 파일을 휴지통에 옮긴 거고 구글 계정 휴지통에 있는 파일은 언제든 또 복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업무 방해를 하려는 고의가 없다, 이런 취지로 본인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법원에서는 어떻게 보는지 궁금한데요.
진짜 궁금하다.
사실 이런 일이 가끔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퇴사를 하면서 억한 심정을 가지고 이런 업무 자료들 삭제해버리거나 막 엉거트려 놓고 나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번 사안의 경우에도요.
그래요? 어. 음. 음.
업무방해죄가 인정이 되는 거예요. 이 업무방해죄라고 하는 것은 위계나 위력을 사용해가지고 사람의 업무를 방해한 사람들에게 이제 처벌을 내리는 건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도 처해질 수 있는 그런 죄입니다.
A씨는 나는 업무를 방해할 의도가 전혀 없었다. 휴지통에 넣어둔 것이라 뭐 복구도 가능하다 이런 취지로 주장은 했지만 재판부는 이는 쇼핑몰 업무를 위계로 방해한 것이라고 봐서요. 유죄를 인정해서 벌금 오백만 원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아, 위계로 업무를 방해했다는 게 어떤 의미죠?
위계, 이 말이 좀 어렵고 딱 와닿지 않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착오에 빠지게 한다거나 어, 부지를 이용해서 하는 일체의 수단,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개념이에요.
네네.
이번 사안 같은 경우에는 파일을 다 휴지통으로 옮겨버린 것 자체가 다른 사람들을 그로 인해서 골탕 먹이려는 그런 의도가 충분히 있었다고 봤던 것 같고요.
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유죄가 인정이 되었던 거죠.
그렇군요. 그럼 회사에서 주장한 피해, 이게 뭘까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A씨가 초기화한 그 쇼핑몰 홈페이지의 경우는 피해 회사가 이제 구입한 거예요. 돈 주고서. 근데 이게 초기화된 후에 복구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구글에 저장되어 있던 법인 자료 역시도 그 전체가 회수가 안 되고 일부 자료만 회수가 됐다고 합니다.
아하.
아, 그 만약에 그럼 A씨가 삭제한 자료가 바로 복구가 되고 업무에 방해가 없었다면은 처벌을 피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업무가 방해되지 않았다 이렇게 본다고 하더라도요. 다른 죄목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재물손괴죄로도 처벌이 가능할 수 있는 사안이에요.
재물. 네.
보통 우리가 재물손괴라고 하면 타인의 물건을 망가뜨린 경우, 제가 뭐 기리님 휴대폰을 부쉈다던가 가방을 찢어버렸다거나 이럴 때 당연히 재물손괴는 직관적으로 좀 인정이 되지만요.
음. 네네.
전자기록, 파일 같은 것을 삭제한 것도 재물손괴로 볼 수 있습니다.
음.
이때 그 손괴가 파일이 없어졌다는 게 영구적인 필요가 없어요. 뭐 수리할 수 있다거나 뭐 복구할 수 있다거나 그 피해가 경미하다고 해도 재물손괴는 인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재물손괴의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런데 이 사연 속 A씨의 경우와 다르게 퇴사를 하면서 어쨌든 그 회사에 남아있는 나의 뭐 개인 기록이나 정보들 이렇게 쭉 삭제하다가 어머, 회사 것까지 삭제를 해버렸네? 뭐 예를 들자면
음.
실수로.
실수로 음. 이런 것도 처벌이 될까요?
만약 회사에서 내가 업무를 하다가 실수로 뭐 그런 실수를 했다거나 중요한 파일을 지웠는데 그때마다 철컹철컹 막 벌금 내야 되고 형사처벌 받는다고 하면 당연히 불합리하겠죠.
음.
이런 손괴죄 같은 경우에는 손괴의 고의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고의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고의로 파일을 훼손한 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실수였다면은 처벌을 면할 수는 있지만요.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다시 또 쉽게 생각해봐서 제가 기리님 휴대폰 일부러 부순 건 아닌데
아,
음.
뭐 하다 착 쳐가지고 잘못해가지고 부러뜨린 거예요.
네.
그럼 기리님은 어 변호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하고 저를 재물손괴로 신고하진 않겠지만 조용히 휴대폰 모델을 보여주겠죠. 이걸로 새로 사달라. <laughs> 그러니까 형사처벌은 안 돼도 민사적인 손해배상 책임은 충분히 질 수 있거든요.
음.
일부러 한 것이 아니라고 해도 어쨌든 파일 삭제하거나 할 때는 당연히 한 번 더 보는 그런 주의가 필요하겠죠.
그렇군요.
네, 아, 본인이 직접 만든 자료도 이렇게 삭제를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왜냐면 이 피땀 눈물을 흘려가며 만든 그 자료가, 그 귀한 자료가 너무 꼴 보기 싫은 그 회사에 남아있다라는 것이 아, 마음에 안 들 것 같아요.
네. 오오오. 내가 만든 건데.
네네.
이런 경우도 실제로 정말 많아요. 재직 중에 직원이 만든 그런 문서, 데이터 파일, 이미지 파일 같은 걸 우리가 업무상 저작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업무상 제작물에 대한 권리는 대부분 다 회사가 갖고 있게 됩니다. 회사가 저작권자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만든 거라고 할지라도요. 함부로 가지고 나온다거나 아니면 지워버린다거나 하면은 이 역시 저작권법 위반으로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죠. 이게 뭐 예전과 다르게 이제 평생 직장이다. 한 번 들어가면 내가 뭐 정년퇴직할 때까지 있는다.
음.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자, 회사를 관둘 때 이 현명하게 정말 아무런 문제 없이 퇴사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있죠. 일단 이별 중에 가장 나쁜 이별 뭔가요?
음?
이별.
질척거리는 거, 음. 미련이 남는 거.
그쵸. 그것도 있지만 전 잠수 이별 꼽고
예.
아.
싶거든요.
아,
<laughs> 정말 나빠요. 갑자기 연락 안 되고 우리 헤어져 이러고서는 다시는 이제 핸드폰 안 받는 거.
아,
이거 나쁜 이별이거든요.
어,
퇴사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요. 저 오늘부터 안 나갑니다 하고 퇴사하는 건 안 돼요.
음,
당연히 퇴사는 본인의 권리이지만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회사에 통보를 해야 되거든요. 일단 잠수 이별 안 된다.
음, 음,
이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인수인계는 필수다.
음, 음.
아하.
내 뒤에 오는 사람에게 그리고 회사를 위해서 내가 담당하고 있었던 업무가 있다면은 깔끔하게 인수인계 해놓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퇴사할 때 챙겨야 하는 그런 서류들이 있어요. 뭐 경력증명서, 퇴직금 관련 사본, 원천징수 영수증, 급여명세서 같은 거, 연말정산할 때 필요한 서류들 같은 것은 퇴사할 때 좀 미리미리 챙겨두시는 게 편리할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예, 정말 이런 것들은 생활의 꿀팁이라고 알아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리 씨에게 오늘의 한 줄 평 또 한번 들어보죠.
네, 오늘 한 줄 평은 아까 전에 제가 화장실에 갔을 때 좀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음,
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뭐야?
헤어질 결심을 했다면 아, 우리 아름답게 헤어집시다.
이건 진짜 그냥 화장실에 써 있는 문구 그대로네.
아, 뒤에는 붙였습니다.
아, 뒤에도 붙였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함부로 삭제한 텅 빈 자료, 나중에 텅 빈 통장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
오.
이것도 좀 기억해 두시고, 아, 비록 좋지 않은 일로 퇴사를 했더라도 떠날 때 서로 얼굴 붉히는 일 없도록 예, 유종의 미를 거두시는 것도 최고의 퇴사가 아닐까요?
음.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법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요.
함께해요.
함께해요.